헐, 잠깐만. 블루가 생겼다? <laughs> 어, 어, <laughs> 야, 잠깐만, 명상 쿨타임. <laughs> 야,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라인 유지력 지금 미쳤어.
스스로를 지키시오.
아, 나 너무 재밌어, 마스터이 뭐야. <laughs> 간다. 이를 씹어주고, 명캔 한번, 십일한테 Q 한번, 익히고, 너도 일로와.
Quadra kill.
십일을 좋아진 것도 알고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좀 더 재밌는 게 아직 많아서 먼저 하고 싶진 않은. 막 바, 바뀌긴 했는데 막 드라마틱하게 바뀐 건 아니잖아. 근데 마스터이는 드라마틱하게 바뀌었기 때문에 마스터이를 해볼 거예요. 미드 마이는 이 점화를 들고 깜짝 킬각 보는 게 좋으니까 점화를 들어주고, 얘는 치속이냐 정복자냐 아니면 집공도 쓸만한데, 아, 어떻게 하지? mid top마이는 치속을 쓸만한데 미드마이는 집공이 좀 더 잘 어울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돌발일격의 보물사냥꾼?
나의 검은 당신의 것이오.
그리고 뭐 혹시 모르니까 체력은 들고요. 아, 근데 저는 예전부터 마스터이 할 때는 아이오니아 마스터이를 꼈어요. 옛날, 옛날 같지가 않다. 옛날엔 멋있었는데. 일러스트 바뀐 거 왜 이렇게 비호감이지? 아니, 님들 옛날 아이오니아 마스터이 이뻤는데 아세요? 옛날 아이오니아 마스터이 약간 이 장미성 느낌 났단 말이야. 아이, 요즘 마스터이는 옛날 같지 않네. 아, 마스터이가 이번 변경점에서 가장 크게 바뀐 게 Q, 알파를 사용하고 나서 나올 수 있는 위치를 직접 지정할 수 있다. 그래서 상대의 뭐 아리 매혹 같은 거나 일리스 고치 같은 거 미리 마, 알파 나오는 위치 예측해서 맞추는 게 불가능해졌고, W 명상이 쿨 타임이 구 초로 줄어들었어요.
진정한 당신이 배우는 법이오.
원래 이십이 초인가 그랬는데 구 초로 줄어들면서 썼을 때 영 점 오 초 동안 마스터이가 입는 피해량이 구십 퍼센트 감소하는, 구 초에 한 번씩 데미지 감소를 엄청나게 높게 얻을 수 있는 요런 친구가 됐습니다. 그래서 카타리나 같은 폭딜 딜교환 챔피언인한테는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맞아. 그리고 공격 사거리. 원래 백이십오였던 공격 사거리가 백칠십오까지 늘어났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미드마이는 딜교할 때 어떻게 하냐? minion의 passive 모아주고
단 한 번
상대 스킬 씹으면서 팍팍 팍 이렇게 씁니다. 이 passive를 모아서 상대 스킬 씹으면서 알파를 쓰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아하!
에헤이, 왜? 왜 그럴까? 왜 그럴까? 헐, 잠깐만. blue가 생겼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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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 명상 cool time. <laughs> 야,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라인 유지력 지금 미쳤어.
스스로를 지키시오.
아, 나 너무 재밌어. 마스터이 뭐야? <laughs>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top은, top마이는 치북이고 mid마이는 그래도 역시 칼날비 쪽이 좀 더 잘 어울리지 않을까?
잘 보시오.
칼날비 딜교환만 할게요. 이거 이렐리아랑 맞딜을 쓸 때 이길 수 있을지는 모르겠네. 와, <laughs> 이키고 칼날비 톡톡톡 하니까 진짜 확실히 세다.
손과 몸은
passive랑 칼날비 E 묻으니까 이피하고 한번 이겨볼게요.
아픈 기운을 새겼겠소.
First Blood.
컷! 근데 마스터이 대 이렐리아 구도는 E만 피하면 이기지 않나.
시간 속
아, 근데 확실히 칼날비가 좀 더 마음에 드네요. 집공은 초반 공속으로 터뜨리기 너무 힘들고 칼날비 드니까 이 데미지 묻히면서 쇽쇽쇽쇽 하는 이 맛이 있네.
제압되었습니다.
미드마이의 타릭 서프? 뭐 하기에 따라서 괜찮지 않을까. 잠깐만, 이거 bottom dive 각 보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보였다. 빈틈의 실. 에잇 에잇
적을 처치했습니다.
해보자 이거야? 아!
학살 중.
Nice. 해보자 이거야?
알보고 배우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마스터이드를 그냥 구인수 사버리긴 하던데, 근데 저는 든든마이 할 거니까 태블방 올릴게요.
자만심 멀지 않도록 하지. 승리는 거저 주어지지 않소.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똑똑. 아, 나이스 역갱. 트런들 오는 거 알고 있었는데 안 뺐거든요.
운동을 힘도 자세가 중요.
쓱싹! 포탑 잘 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역시 근본 backdoor 챔피언. 근데 템을 이렇게 가고 보니까 칼날비가 아니라 치속이 마렵다.
진정한 대가는
아씨, 라인전은 칼날비인데 지속딜 넣어야 될 때가 오니까 치속이 그립네. 근데 이게 라인전을 하려면 어쩔 수 없어. 칼날비를 들어야 돼. mid 라인전에서 치속은 진짜 너무 구려. 야, 야스오도 아니고.
무엇보다 집중하는 이것을 인생 마음
에잇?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평타사거리 백칠십오 된 거 굉장히 쟁쟁해요.
멀지 않도록
알파 나올 위치를 아니까 이 등딱지 치기도 좋네. 근데 이게 몰락검, 공속템을 몰락검만 사면 공격력은 높은 대신에 공속이 좀 모자라니까 칼날비로도 어느 정도 효율 뽑을만 할 것 같은데? 여기에 거드라 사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길을 아니
좀 공격 속도보다는 공격력이랑 탱탱하게 가면서 몰락 태블방 거드라를 사주면 이 거드라 추가 공격력에 쪼개기 효과로 오십 데미지를 추가로 입히는데 이걸 칼날비로 익히면서 쭉 따따따 하면은 이 순간 데미지는 공속템 마이보다 잘 나오지 않을까요?
진정한 인생 배우는 법이요.
이건? 공격력이 높아서? 이게 공속마이 같은 그런 맛은 없는데 이 공격력 높아서 나오는 그 폭딜의 맛이 있어요. 이 크라켄, 몰락, 구인수 이런 마이의 폭딜이랑 이 느낌이 달라. 공격력 올리고 칼날비 사면 이, 이 공격력 개수가 좀 있어서 이게 많이 터지거든요. 안되겠다. 갑시다.
무엇보다
다음!
멀지 않
적을 처치.
다음!
트리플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음!
자세가 중요하오.
덤벼. 다 왔어?
간다! 이를 찝어주고 명캔 한번, 십일한테 Q 한번 익히고 우따다다다다다 촉 촉. 너도 일로와.
Quadra kill.
아, 절대 못했어. Nice. 지지.
승리.
아이고, 딜량이 어, 어, 나만 너무 때렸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mid 마스터이 근데 확실히 그냥 마스터이가 너무 좋다 지금. 챔피언이 몰락 태블방 이렇게만 가도 테, 딜이 너무 충분하고 단단한 데다가 죽질 않고 명상 cool time 구 초 된 게 너무 사기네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Nice 지지.